네, 안녕하세요. 유튜브 사연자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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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갑습니다. 누구시죠?
신입입니다.
스몰에기입니다.
아, 신입 히모쿤이구만.
<laughs> 네, 히모콘입니다.
<laughs>
에이.
아이고, 이 신입, 재미없게 생겼구만. 딱 봐도 머리가 아주 회색회색한 게.
뭐라고?
아! 이런 젠장. 아니, 켄지신? 신입교육 안 시키고 뭐 하는 거지? <laughs>
시켜봐? 시켜봐.
참교육!
아니, 이럴 수가. 마검이 통하지 않다니.
아, 마검이 내 마검이. 신의 철퇴다.
이뻐?
아, 잠깐만, 힘효과를 또 깔았어.
<laughs> 심조과를 줬어.
<laughs>
자, 일단 이렇게, 네, 오늘 희망님과 함께 럭키 배틀 한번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아니요.
아니, 뭐 스모커 쓰시죠, 그러면.
아, 싫어요.
<laughs> 왜요? 스모커 아주 잘 쓰시게 생겼는데요?
뭐라고요?
아니, 스킨 그러면 스모커 왜 쓰셨어요?
아니, 무한구속 당하고 싶으세요?
개빡치네. 자, 저희 첫 번째 능력을 가겠습니다. 자, 1번 에이스. 에이스가 굴리면 나와요, 요즘에.
<laughs>
예, 요즘 뭐 에이스가 동네 북이네요. 자, 그리고 두 번째 3번 마젤란. 마젤란도 잘 나오네요. 정말 잘 나와. 자, 마지막 4번 17번인데요. 13, 14, 15, 16, 17. 아, 검은 수염.
음.
크로히게라. 검은 수염 저번 럭키 배틀 때 제가 썼거든요. 능력 해방으로.
그래요?
자, 일단 네, 희망님 첫 번째 능력 가겠습니다. 26번 미호크.
아.
아니, 미호크 무시하세요?
아, 일단 다른 거 뽑으시죠.
와. 자, 두 번째 30번 미호크를 무시했기 때문에 쓰레기 나올 거예요. 26, 27, 28, 29, 30. <laughs> 2년 전 루피.
아!
개꿀. 자, 그리고 마지막 대망의 마지막 능력은 19번입니다. 13, 14, 15, 16, 17, 18, 19. 프랑키 장군. 프랑키 2년 전 루피 미호크네요. 딱 봐도 예. 프랑키 하시죠? 옛날에.
아, 미호크 하겠습니다.
아, 왜요?
아, 미호크 할까요?
왜요? 아니, 프랑키 하세요.
아, 싫어요.
프랑키 하십시오. 미호크 저번 주에 나왔어요.
아.
노잼이야, 노잼. 시청자들이 지금 아, 프랑키 왜 안 씀?
아, 개빡치네.
자, 빨리 프랑키 하십시오.
아, 프랑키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저도 희망님이 골라주는 거 하겠습니다.
어?
에이스, 마젤란, 검은 수염 어떤 거? 둘 셋 다 빡치긴 하는데. <laughs>
아, 에이스 하시죠.
에이스? 에이스 대 프랑키? 오케이, 알겠습니다.
먼저 가겠습니다.
자, 오케이. 아, 브레인박스 5개네요. 자,
너의 등장과 동시에 터뜨려주겠다. 핫! 아.
야래 야래. 절 잘 보십시오. 신의 클래스가 아니, 뭐 하세요?
아니, 막대기가 나와서요. 쭉! 아, 리차드.
신의 클래스! 그렇지. TNT. TNT는 돈이 돼요.
잠깐만.
무려 돈입니다, 돈.
우후!
어!
우후!
뭐야? 아!
깨러 깨러 깨러.
하! 네더레, 기반함.
오, 금.
오!
말들.
도망가.
안녕, 말들아?
경험치 구슬, 신발, 엔더포탈, 베키.
어?
아!
쭉!
아니, 자꾸 불 붙이지 마세요. 시청자분들이 싫어하십니다.
아, 죄송합니다.
아, 유타파티.
요 경험치.
오, 과연!
오.
아하! 다이아 한 세트!
아, 주민들.
개꿀이고요. 아니, 뭐, 저기 뭐, 나루토 찍으시나? 아니, 뭐, 예? 분신술이에요? 그림자 분신?
아니, 개빡치네.
깔깔깔.
아!
아, 알록달록한 양들.
슉.
오케이. 잘 나오네, 오늘.
아니, 하나씩밖에 안 나오지?
자. 아!
깨라 깨라.
제작. 오, 보이는 철은 캐도 된다지. 껄껄껄.
아니, 왜 금 하나씩밖에 안 나오는 거야?
저는 저번부터 다이아가 한 줄이 아니라 하나밖에 안 떠가지고. 이거 다이아 갑옷 공짜로 맞출 각인데, 이거.
어.
용암, 장미. 오케이.
안녕, 리차드.
장미를 우물에 넣으면 역시!
슉.
깔깔깔.
와!
뭐야, 뭔데요?
다이아 한 줄.
아니, 주작하셨네. 딱 보니까 저랑 여러분들 멀리 떨어져 있었죠.
아니,
이거 딱 보니까 위로 한 층씩 쌓으셔서 위에다가 라이터 붙이셨네.
뭐라고요?
딱 보니까.
아니, 모함 오지시네.
아니, 맞지 않습니까, 솔직히?
아니, 뭘 맞아야 안 맞는데.
깔깔깔 이렇게 떠보란 말씀입니다. 앞에서.
촉! 와!
아니, 이럴 수가. <laughs> 진짜 뜨잖아, 젠장. 다행이다. 하나 떠서. 아, 백희야! 다이아 가봐.
촉!
병.
촉! 어?
오케이.
아니, 이것은 very lucky sword.
고인이 된 very lucky sword.
촉! 어? 음.
깔깔깔. <laughs>
어? 잠깐만, 이것은?
하. 오, 계속 나와요. 아, 비키시죠? 지금 감자 드신 거 다 봤거든요?
촉! 어? 아니, 독이 든 감자 하나 먹었어요.
아니, 그건 감자 아닙니까?
와! 주먹밥!
지금 품종차별 하시는 겁니까?
아!
인종차별도 아닌? <laughs>
아니, 품종차별 할 수도 있지 않습니까?
아니, 이분 인종차별도 할 것 같은데, 그러면은?
아니,
깔깔깔. 희망님 인성.
I love Asia. I love Asia.
아, do you know 사이.
고기.
다이아 한 개.
오, 네네벨!
아.
아, 오랜만이다. 마그마 큐브야.
가라.
좋았어.
어? 잠깐만, 이것은?
아, 유타파티. 스펀지. 오, 또 감자.
촉?
야, 잘 떠요.
아니.
오, 포션 종류별로!
오!
개꿀, 즉시회복, 신속, 나약함, 힘포션 빼고, 재생, 즉시회복.
럭키 충전.
뭐죠? 오케이. 와, 진짜 오늘 우물 대박. 아, 예, 그림자 분신술.
오.
뭐 거의 나루토 보면 틀어야 될 것 같죠? 하! 오, 네더별!
아!
나니? 이렇게 잘 뜨다니.
뭐야?
뭐지? 꽃. 아, 신님! 아이고, 감사합니다. 아이, 왜, 착한 척, 어?
아, 잠깐. 오. 아니, 먹었죠.
아, 안 먹었어요, 안 먹었어요, 안 먹었어요, 안 먹었어.
아, 내놔, 내놔.
아이, 뭐요, 뭐.
오.
야, 오와초!
잠깐만, 잠깐만, 이러지 마자. 이러지 말자.
오, 오와초!
아!
<laughs> 깨라, 깨라, 깨라.
뱀.
좋아, 난 이제 나머지 위에 걸려있는 redstone 블럭을 좀 캐겠습니다. 티끌모아 태산이라고 알짜배기로 다 가져가야죠, 여러분들.
오, 보석 세트.
시청자분들 이런 거 남기지 않고 먹는 거 좋아하더라고요.
아, TNT.
자, 먹어줍시다. 먹어주고.
포션 세트.
자, 뭐 저는 미리 가 있겠습니다.
아시던가?
아니, 개빡치네. 안 물어봤다, 요다야. <laughs>
아.
따따따다. 아, 이거 아까 놓고 온 거구나. 아니, 신님 착한 척 하지 마십시오.
어? 오, 황금사과.
아, 저분 신님 빨리 가서 감독 감시 안 해요?
아니.
소환한다니깐요.
아니, 개빡치네.
<laughs> 거의 뭐 범죄 영화급 몰아가기. <laughs>
뭐야?
아, 감자 이거 너무 교환하기 힘들어. 자, 과연 몇 세트가 나왔을까요? 아니야, 잠깐만.
아, 아. 왜 때려요?
아, 저 다이아.
안 먹었어요. 그 찌질찌질한 다이아.
아니, 뭐라고요? 찌질찌질한 다이아?
아, 아닙니다.
이분 말이라고 다 하는 줄 아나? 아, 자꾸 쓰레기를 왜 나한테 던지는 것 같지?
<laughs>
됐다.
철블럭도 에메랄드
은블럭 바꾸고 에메랄드 바꾸고.
다 바꿨다. 1, 2, 3, 4, 5, 6, 6세트에다가 네더의 별이 2개가, 뭐야 이거. 스티브가 춤추고 있잖아. 자, 이제 좀 진지해져 볼까.
아니, 이분 진지충이신가?
공서체 모드입니다. 건들지 마십시오.
허허.
셋, 넷. 아, 뭐야. 빼고
버리고.
무기야 뭐 이거죠. 자, 포션이 아까 떠가지고, 어허. 오케이, 뭐
에헴.
황금사과 3개는 옵션이죠. 라운드별로 하나씩 써줘야 되기 때문에.
아, 몇 세트 쓰셨죠?
저 다섯 세트인가?
아이고, 6세트하고도. 아니, 뭐야 이거?
근데 전 네더의 별이 2개가 떴죠?
아니, 뭐라고요?
깔깔깔. 아이, 뭐 각오하시죠 오늘. 정말 3대 떡이 뭔지 보여드리겠습니다.
건방지시네. 아니, 보여주시던가?
아니, 개빡치네!
아니, 신님 이렇게 가둬놓기입니까? 아니, 자꾸
저분은 가둬도 됩니다, 신님.
스티브로 자꾸 가두시네.
없애버리십시오. 뭐야 저거. <laughs> 엄청나군. 너희든 어디서 온 스티브니?
아니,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일로 와, 일로 와.
깨라 깨라. 아니, 스위칭 못하면 안 했으면 못 오시는 거 아시죠? <laughs> 깔깔깔.
애빡. 아!
길막 계속해버리기. 깨깨. 사실 에이스의 부기술로 분신이 있지. 깨깨깨.
개햄.
아, 뭐 유튜브 보신 분들, 네, 재밌게 보고 계시면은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저기 저 머리 회색깔이신 분이 올 때까지.
머리 회색깔. 아니, 개빡치네.
아니,
닉네임으로 불러주시죠. 건방지게 짝이 없으신 분?
GODHEEMONG!
<laughs>
<laughs> 아,
아, 진짜 그렇게 불러주시네. 아이고, 당황스러워라.
빨리 와! 아, 안 되겠다.
요호.
이게 프랑키를 어디서 잠재울까? 아,
우이차. 아니, 자꾸
왜요? 겨울왕국으로 오시죠.
겨울왕국?
바로 드라마왕국입니다, 사실. <laughs>
아, 에헴.
껄껄껄. 절로 빨리 가시죠, 저 멀리. 제가 전경이 좋은 요 앞에서 있어야겠습니다.
아유, 뭐야, 이거 입구가 막혀있어.
아니, 여기 밑에 위로 올라오셔야죠.
자, 바로 갑시다. 신님
네.
바로 시작하시죠.
자, 그럼 첫 번째 라운드 카운트 시작합니다.
아, 간다.
3, 2, 1, 스타트!
따!
오, 화염저항 먹어주시고.
뭐야, 몇 달아? 어? 화염저항을 먹어. 어! 이분 프랑키 오래 안 쓰셨더니 역시.
오, 아이고. 어어어.
에헤헤, 깨깨깨깨.
촤,
저 마우스 이래. 저,
촤.
죄송합니다. 아, 나약함.
나 이런 독포션 뿌린다. 어? 하지 말라고.
따! 아따!
아,
어! 좋았어. 다음은 즉시회복으로 간다. 오, 오, 아, 저, 와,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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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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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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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뜨거워. 좋아. 아, 잠깐만. 불 좀 그만 붙여.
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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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저, 와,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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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초.
아, 오.
왜 이렇게 안 달지, 근데?
오.
역시 저렇게 많이 맞았는데 역시 기계인간이라 그런가. 일로와!
도망가.
하, 치킨?
우와.
<laughs> 저걸 피하다니. 아, 이다로마! 가자!
아.
허, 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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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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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저리 가! 저리 가! 아, 이건?
오.
이다로마?
그만 붙이라고 제발. 물 뺐어. 좋아.
아, 아이, 뭐, 내구도 까셔야죠, 1라운드는. 아니, 이분, 레이저빔을 세게, 어어?
허허허, 들켰다, 들켰다.
하! 어, 뭐야? 하!
아. 아, 잠깐만, 잠깐만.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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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아.
히다로마. 아, 피했어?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어디가? 어디가?
도망가, 도망가.
히간?
좋아.
아, 젠장. 일로, 히간?
아.
히켄!
우.
히간! 히다로마!
아.
엔테이!
아, 잠깐, 내 물, 내 물.
헤헤.
좋아.
아!
오, 오, 오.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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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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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니, 딱.
하, 하, 하!
오,
아, 저, 아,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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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어, 어. 아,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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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잠깐만. 어? 나 뭐 던진 거지?
엔더진주가 던졌나 보고. 아차! 이런. 왜 이렇게 오래 당해, 사람아! 야!
오!
아, 이건.
오!
히다로마. 안 걸렸네? 히켄?
아! 오이?
허, 저, 저, 저.
우와!
아! 이건!
오! 오! 살려줘!
일로와.
살려고.
일로와! 히다로마! 이건!
초? 오오오 어?
히켄?
오이?
히켄?
오이? 줘! 줘! 줘!
아. 안돼!
에헴.
아니, 이거, 어허, 이거 상위 내구도가 반 정도 달았구만. 아, 자넨 얼마나 남았나?
아이 뭐 나도 그 정도 달았어.
아니, 확실한 건 내가 더 많이 때렸다고.
아이 눈덩이, 눈덩이.
좋았어, 나의 승리로군.
왜 눈덩이들?
깔깔깔. 아니, 뭐 하십니까? 애입니까?
아, 빡치네.
<laughs> 좋았어. 뭐야, 신이 나한테 눈덩이를 던져. 인성보소. 신, 사퇴하십시오. 좋아. 자, 다음 라운드는
다음 라운드는?
어디로 갈까요?
다음 라운드는?
하늘에 묻어드릴까요? 아니면은
아, 오케이, 하늘성 갑시다.
오케이. 덤비시죠. 좋았어.
깨로 깨로리.
뭐지? 뭔 또 비장의 수단을 가지고 온 거냐?
깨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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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깨로리.
아이, 따라오지 마요. 자, 바로 갑시다. 신님?
네. 자, 그럼 두 번째 라운드 카운트 시작합니다.
카운트 한번.
3, 2,
저 기계로 녹화한 거 아닙니까?
1.
녹음했네.
누구만이 스타트!
<laughs> 방금만 살짝 끄고 자기 목소리 냈네.
하하하하.
내가 볼 때 카운트 셀 때 똑같습니다.
아이, 신님 진짜.
아주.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일로와.
찾아봐라, 찾아봐라, 나 찾아봐라.
나르는 이건! 와!
나도 걸렸다고.
나이스! 제가 던진 독에 자기가 걸리다.
아파요. 아파요.
이거 아주 특종이구만. 아, 아따가. 아, 자기가 던진 독에 자기가 걸리다니.
나와!
좋아.
나와!
오.
왜 이렇게 데미지 안 들어가지 또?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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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오오오오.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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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야! 어! 야! 야! 어! 야!
아니, 아니.
짜! 아!
좋아. 오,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laughs>
잠깐만. 오, 어, 어.
오! 야! 아니, 어딜 가나? 어딜 그렇게 가시나? 일로 오시지요. 뭐, 용암? 어디 갔어? 야, 빠세!
좋아.
기다려봐!
아, 안 돼, 안 돼.
이건?
저, 오, 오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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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지마.
<laughs> 아! <laughs> 좋았어. 그래서 금을 더 캐고 내려가서 환전해야지.
뭐라고요?
여기 룰 몰랐습니까?
아니, 개빡세. 그런 룰이 어딨어요?
금 먹은 거. 아니, 여기 옛날부터 그랬습니다.
아니, 무슨 소리세요?
아, 좋았어. 자, 환전을 시작해볼까.
뭐라고요? 일로 와봐, 잠깐.
자, 럭키블럭 다 깠고요, 여러분들.
아니, 뭐, 아니, 이분. 야, 이, 야! 환전하지 말라고.
깔깔깔.
환전하지 마. 나도 환전한다 그러면.
아니, 몇 개 있으신데?
안 돼!
아니다! 야, 왔다!
야, 내가 달라고.
안돼, 안돼!
아야, 달라고.
<laughs> 깔깔깔. 아, 오케이, 오케이, 드림. 아이, 뭐. 좋아, 이걸로 이제 더 맛있는 걸 사볼까?
아, 이걸로 못 사네. 아.
좋았어요. 이거면 되겠어. 뭐야, 님들?
잠깐만, 잠깐만.
자, 빨리 오시죠.
아, 이걸로 뭣도 못 사지 않습니까?
아이, 뭐. 아니, 뭐, 저처럼, 에? 나약함의 포션을 사시던지. 아이, 뭐.
아, 개빡치네.
임펠다운으로 오십시오.
아, 오케이, 오케이.
아주 핵 발라드립니다.
사인이?
에?
왜 그러시죠?
아, 목소리가 겁나게 끊기네요.
끊긴다고요?
아, 다시 됐습니다.
아, 지금 어쩔 수 없습니다. 인터넷이 아까 잠깐 튕겨서.
아, 알겠습니다.
그냥 하고 싶은 말 하십시오. 개빡치네! <laughs> 시작하시죠.
개빡치네. 아, 오케이, 오케이.
자, 그럼 카운트 시작합니다.
오케이!
자, 그럼 마지막 라운드 카운트 시작합니다.
Let's go!
3, 2, 1, 스타트!
히다로마!
피해 주시고.
아! 하이야!
아! 좋아. 아, 잠깐. 아!
아사!
오,
압도적인 힘으로! 압도적인 힘으로!
아! 호이!
어? 잠깐만, 나 에이스인데 왜 화염저항이 없어? 아니, 에이스인 거 알고 용암을 까시는 겁니까?
호이!
일로 와보시죠.
오,
나야! 나약함의 포션. 재생 뿌려주시고요.
아!
짜자짜!
쭈!
포!
어, 잠깐만.
허! 하다다다! 짜이야!
쭈!
허!
쭈! 쭈! 쭈!
오! 뭐 하는 겁니까?
오!
잠깐만. 형, 일로 오십시오.
아, 안 먹어, 안 먹어. 그런 거 안 먹어.
<laughs> 즉시회복!
아니, 일로 와봐.
즉시회복!
일로 와. 아니, 그런 거 같이 먹어야 될 거 아니야?
왜.
같이 먹. 아.
같이 먹드시던가.
<laughs> 또 낚였어.
<laughs> 오랜만에 떠낭냐 전법 성공!
아,
껄껄껄껄껄. 아, 이거 뭐 오랜만에 오랜 기간 안 썼더니 걸려들었구만.
이걸 또 낚이네.
옛날에 아주 잘 썼던 기술이지.
안 돼.
하, 뭐야 이거. 이거나 막아.
안 먹어요.
자, 일단 네, 오늘 에이스 대 프랑키. 아주 그냥 에이스 형이 루피 선언을 뚝뚝 했네요. <laughs> 에이, 약해.
젠장. 젠장.
자, 일단 오늘 이렇게 해서 마치도록 하고요. 네, 유튜브 보신 분들 재밌게 보셨으면은 좋아요, 구독 한 번씩 꼭 좀 부탁드리고요. 네, 그리고 켄지님 못생겼어요.
수고.
죽어!
도망가.